편파적 정치구도로 광주는 고립된 섬이라고 하신 분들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광주도 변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도 많이 나옵니다. 저는 지금껏 보수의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저는 꼭 당선이 되어서 지역 보수의 뿌리도 내리고 후배 양성도 하고 정권 재창출이 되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광산구는 지금 군공항 이전, 금호타이어 이전, 어등성 개발, 해묵은 선거 때마다 이런 해묵은 정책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것 하나 실천된 게 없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핵심 공약으로 광산구를 변화시키겠습니다. 첫째, 백팔 홀 파크골프장 조성, 국제대회 그리고 전국대회에 위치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광산구에 있는 에콜리안 골프장을 파크골프장으로 광산구청과 협의, 협의 중에 있습니다. 둘째, 송정 역세권 랜드마크 조성입니다. 금호타이어를 국가 주도로 이전해서 광역 환승센터를 만들고 문화, 문화 콘텐츠를 구축하여 이런 비티에스 그룹 같은 매머드급 공연이 가능한 전용 예술 공연장을 설립하겠습니다. 셋째, 황룡강 국가정원 조성입니다. 우리나라 일 호 국가정원은 순천만 국가정원, 이 호 국가정원 울산 태화강에 이어서 삼 호 국가정원을 황룡강으로 조성하겠습니다. 황룡강의 기적을 꼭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넷째, 시니어 만 육십오 세 이상 모든 어르신 무료급식 지원 확대입니다. 어르신들 어려운 것 중 하나가 한 끼 식사하는 겁니다. 저희가 반드시 한 끼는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추진력 하나는 자신 있습니다. 이미 일꾼으로 검증받았습니다. 꼭 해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살고 싶은 광산구, 머물고 싶은 광산구, 일 등 광산을 만들어 내겠습니다.